오늘은 영원한 국민 아버지 차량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그냥 국민 아버지 차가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옵션을 곁들인 선명한 중고차의 정선홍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아까 좀 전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영원한 국민 아버지들의 차량, 카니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인기가 가장 많은 구인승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그 카니발 등급표 중에서 가장 윗단계에 있는 차량, 뭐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그 다음에 노블레스 스페셜인데 이 차량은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부터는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거기다가 오늘 보여드릴 요 녀석은 프리미엄 팩이라고 해서 계기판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 계기판 들어가는 게 있는데 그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리면은 기아의 더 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더 뉴 카니발 애들 중에서도 좀 후반기에 나온 녀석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주행거리가 많다라고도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구 년식에 십오만이면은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많다는 건 장기 운행을 많이 했다는 거고, 디젤 차량, 디젤 엔진의 특성상 장기 운행을 많이 하셨으면은 시내만 주행한 디젤 엔진보다도 훨씬 좋은 컨디션 가질 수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가 딱 그겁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원이지만은 컨디션들 아주 끝내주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금액이 얼마이냐? 기아 더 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차량 금액이 많이 비싼 편이에요. All New 카니발이 이렇게 있고 더 뉴 카니발이 그 윗단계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된 차량인데 아직까지도 시세가 많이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오늘 저렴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십오만 탄 노블레스 스페셜 드라이브 와이즈 프리미엄 팩, 썬루프만 뺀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차량을 오늘 천육백삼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외부와 내부 컨디션들 보도록 할게요. 앞쪽 타이어 보시게 되면은 크롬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생활감은 있지만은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 대비했을 때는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뒷바퀴 휠 컨디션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됐습니다. 뒷바퀴 tread는 앞바퀴보다는 조금 적은 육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렁크 여시게 되면은 뒷공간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격납이 돼 있는 다이얼 시트가 있습니다. 요런 데다가 짐 많이 실으면은 엄청 많이 까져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그래도 양호하게 잘 빠졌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터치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모터에 이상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내부 삼 열 공간입니다. 삼 열 시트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애기들이 많이 타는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컨디션이 중요한데 이 차량은 시트에 눌림, 그냥 카시트를 설치해 놓으셨던 것 같아요. 요 정도의 흔적만 있고 뭐 낙서가 되어 있다거나 컨디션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래쪽에는 순정 매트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열 공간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당연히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작동하게 되면은 요것도 모터 이상 없이 깔끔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일 열 공간입니다. 시트 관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동 켜서 컨디션과 옵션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동 걸게 되면은 이렇게 컬러 계기판 프리미엄 팩을 추가로 넣었기 때문에 컬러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천삼십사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냉간 시동을 켰음에도 불구하고 떨림이나 진동은 상당히 덜하고요. 알피엠도 부조 현상 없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핸들 컨디션 보시면은 가죽 핸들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볼륨 컨트롤, 우측에 하단부 보시면은 이렇게 차간거리 조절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이렇게 후측방 경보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당연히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두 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 채널 블랙박스와 함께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는 이렇게 카바를 깔아놨는데 전에 타시던 분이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대시보드도 정말 깔끔하고 앞유리도 돌방이나 깨져 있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플레이도 다 가능한 차량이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풀 오토 공조기와 볼륨 컨트롤러 버튼이 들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면은 버튼들이 다 꽉 차 있어요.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 파킹, auto hold, around view 버튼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본네트는 열어놨고요. 본넷 안쪽은 이렇게 깔끔하게 세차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외부와 내부 컨디션을 다 봤는데 깔끔해요. 일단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 들었을 때도 디젤 특유의 덜덜거리는 소리는 있지만은 정말 깔끔하게 엔진 잘 관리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딱 들으면은 뭔가 비싸 보이는 것 같지만은 더 뉴 카니발 자체가 금액이 아직 많이 형성되어 있어요.
오늘 옵션 썬루프만 빼고 다 들어가 있는 요 플라타늄 그라파이트 색상의 카니발 천육백삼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렸으니까요. 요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선명한 중고차의 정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